자, 촬영 끝. 아, 힘들어.
고생 많으셨습니다.
근데 좀 이거 하다가 궁금한 게 있는데, 아, 이게 너무 궁금한 게, 근데 경쟁이 어느 정도로 되게 치열 막 그런 게 어느 정도 수준인 거야, 이게.
갑자기?
난 너무 궁금한 거야, 이게.
진짜 치열해.
네.
피 튀겨요. <laughs> 정말. 우리가 펜트하우스 리뷰도 했잖아요.
아, 굉장히 자, 자극적이잖아요. 어.
어, 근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 정도는 아니지만, 뭐 엄마들이 뭐를 다 돌리고 막 이런 건 아니에요. 근데 아이들, 친구들끼리 사이에서도 그 경쟁이 너무너무 심해요.
음, 아, 거짓말을 하는 건가요? 성곡에 대해서?
어, 그 거짓말의 진위 여부는 나는 알 수 없지만, 간을 보는 거죠.
아,
좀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있었어요. 실기 때는 더해요.
아,
같은 선생님 클래스 안에서의 훈련습을 하고, 뭐 그 선생님들끼리 모아서 훈련습을 하고 뭐 이런 거 아닌 이상 사실 남들이 칠, 친구들이 치는 경우를 보는 적이 없잖아요.
네. 어, 그쵸. 볼 일이 없죠, 거의.
실기 때는. 그러니까 뭐 누가 잘 치나. 그리고 실기 등수가 딱 나오면 이제 거기서부터 누가 일 등부터 십 등까지 누구냐.
아, 진짜요?
그리고 이게 끝에 등수도 뭐 나오다 보니까 사실 너무 이런 게 살벌한 거죠.
네. 아,
그래서 진짜 그런 경쟁 심리나 이런 것들이 보이지 않게 되게 내재가 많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조금 힘들어요.
음,
이렇게 경쟁이 치열하면은 막 부상, 이제 손가락이 갑자기 뭔가 좀 그렇다든가 약간 그런
음,
아,
경우도 있어, 혹시?
저는 있어요. 저는 뭐 트라우마까지는 아니지만 꼭 시험 전에 뭔가 일이 터졌어요.
아, 진짜요?
중학생 때였거든요. 그랬는데 손이 그때는 다 자라지 않았을 거예요. 저도 지금 손이 되게 작거든요. 근데 그땐 더 안 자랐을 텐데 옥타브가 너무 많으니까 그러니까 인대가 늘어나서 그때 제가 실기를 인, 깁스를 하고 그다음에 풀고 난 채로 쳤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진짜 조금 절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또 이거는 고등학교 때 일이에요. 고등학교 때 이제 실기 한 오 일, 한 삼 일인가 오 일인가 뭐 하여튼 앞뒀어요. 그래서 버스를 타고 이제 예고에서 이제 오는 버스 안에서 턱을 개고 너무 피곤하니까 아침 일찍 나와야 되니까 피곤하니까 버스에 계속 기대고 잤는데 이제 아줌마가 <laughs> 차를 이제 버스를 제 쪽으로 들이받은 거예요.
네네. 어, 네네네. 아우, 진짜요?
그래서 목이 이렇게 꺾였어요. 그 상태로. 그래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이제 아무래도 교통사고니까.
음, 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엄마가 나 저 실기시험 날 이제 끝나고 나서 데리러 왔는데 내 얼굴색이 이 색깔이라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검정색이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실기시험에 대한 이게 그 사고로 이제 약간 그런 보상이라고 해야 되나?
아, 네네네네.
그런 거를 받는 것 자체가 너무 그랬던 게 그 실기시험을 준비하려고 했던 어떤 레슨비? 뭐 그 기간, 노력 이런 거를 다 보상받을 수가 없으니까 너무 억울했던 기억이 나요.
그쵸. 저는 솔직히 그러니까 이렇게 너무 심하게 당하셔가지고 <laughs> 이런 경험은 그러니까 저는 사실 제가 없는데 전 제 주변의 동기분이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손이 굉장히 작았어요.
그쵸. 음. 어, 네.
어, 옥타브가 겨우 닿는?
선곡 미스네요.
선곡 미스긴 한데 일부러 그런 곡들만 항상 선곡을 했었어요.
어, 네.
그러니까 자기의 한계를 뛰어넘고 싶다 해서. 네.
어, 멋있는 친구다.
그래서 마제파 이제 곡을 너무 열심히 치는데 실제로 손가락이 다 터진 거예요.
어머,
그래서 막 치고 있는데 피가 막 잘잘 건반에 곡을 결국에는 바꾸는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이제 어떻게 해서 치긴 했는데 실기를 나오면서 되게 울더라고요.
바꿨어.
심하게. 어, 속상하니까.
속상하지. 나 피 생각하니까 얘기 하나 또 있어.
굉장히 다양한 경험이 있으시네요.
내가, 아, 진짜, 정말 이거는 내가 잊혀질 수가 없는 사건인데, 콩쿠르를 많이 나갔어요. 저는 진짜 많이 나갔는데, 그게 작은 손으로 그 옥타브를 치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어, 네네네. 어, 그쵸.
그리고, 어, 이게 연습을 하다가 제가 피를 봤어요. 이거 윗소리 내려고 피를 봤는데, 콩쿨장에 딱 나갔어. 갑자기 건반이 빨개지는 거야. 내가 치고 있는데 빨개지고 있는 거야.
어, 네네네네네.
그래서 봤더니 새끼손가락 터진 게 그게 콩쿨장에서도 터졌더라고요.
음,
피아니스트는 유독 꼭 건초염이라든가 요런 거에 되게 많이 걸렸다는 이야기를 항상 많이 하는데 두 분도 혹시 그런 비슷한 게 있었어요?
음,
지현쌤 걸렸나 보다.
저는, 어, 걸렸었어요. 당첨이 됐었는데 그게 사실 연습 때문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확실히 이게 어느 정도 손목을 좀 많이 쓰다 보니까 이제 한번 걸리긴 했었는데 그 당시 이제 이 주간 피아노를 못 쳤었거든요.
아, 어, 당첨이. 음, 어, 난, 음,
네. 그러니까 일단은 손목을 옆으로 돌릴 시에 그 통증이 확 와요. 네, 자동으로 이렇게 들리게 되는.
어. 근데 나는 사실 일 년에 한 한두 번 정도 손 엑스레이를 찍어요.
아,
아, 진짜?
아, 일부러?
네, 일부러.
일부러?
근데 손 마디가, 왜냐면 아무래도 타건을 하다 보면은 일단은 충격이 가해지잖아요.
네. 그죠. 많이 봐요.
그러니까 안에 연골이라든지 이런 상태가 어느 정도 이제 닳았나 이런 것 때문에 제 나이에 비해 조금 많이 노화된 건 사실이에요.
<gasps>
왜 피아니스트들 보면은 여기 아대 되게 많이 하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요거를 이제 어 좀 지탱해주는 역할을 하려고 밴드도 많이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아직까지는 그냥 괜찮은데 검사할 겸 저는 엑스레이는 찍고 있어요. 주연쌤도 한번 해봐요. 어릴 때처럼 많이 하는 시간을 투자하는 건 아니어서 그래도 조금 나아지고 있기는 한 것 같은데 그래도 한 번씩 사진을 찍어서 검사를 해보는 것도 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조심해서 나쁠 건 없다. 아, 네.
결론.